자, 이창용이가 어제 물가 안정 추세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이제 기-, 국회에 나와서 이야기하고 내수도 점차 개선, 피에프 연착륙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한국에서 세계적인 경제학자라고 평가받는 것과는 달리 이 사람의 이런 말들이 굉장히 지금 현실과 동떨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창용에게 누가 한국에 지금 금융위기 가능성이 없는가라고 물어보고 한국의 부채 문제를 좀 지적을 했으면 좋았는데 아무도 그런 거를 묻지도 않지요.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구월 달로 연기한다 이래놓고 금융당국이 이제 갑자기 폭증하고 있는 가계부채에 단계적 규제를 검토하기 시작하면서 전세 대출, 유주택자나 고가 전세집은 어렵게 하겠다. 자, 그리고 이 퍼센트대 주담대의 가계빚이 지금 급속하게 늘어나서 집값 광풍이 불기 전에 금융당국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자, 그냥 하루는 이랬다가 하루는 저랬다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재정금융대책을 세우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케이디아이는 이틀 전에 지금 하반기에도 경기 회복이 난망하다, 소비가 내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없다는데 이창용이는 내수가 개선되고 피에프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플레가 가라앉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인플레가 가라앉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창용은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연기가 정책 방향과 맞다. 이거는 연기를 안 했어야 되죠. 금방 며칠 만에 막 이 조씩 사 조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정부가 부동산 피에프에 대해서 솔직히 얼마인지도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얼마 전에 백삼십오 조에서 이백삼십 조라고 피에프 규모를 정정했잖아요. 그러면 백삼십오 조인지 이백삼십 조인지 피에프 규모를 몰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알고 거짓말을 했던가? 자, 이런 중요한 문제들을 정부가 백 조씩 숫자가 틀리는데 이런 걸 규모도 제대로 모르고 있으면서 피에프 리스크에 대해서 연착륙을 할 수 있다? 자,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면서 연착륙은 가능하다고 말한 것은 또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만히 보면 무당들 같아요. 점쟁이 집에 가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도 해석되는 그런 멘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처지하고 견주어서 보면 맞춘 것 같아라고 나중에 스스로 해석을 하게 만들죠. 지금 한국의 이 경제 관료들이 전부 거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안개 속에 멈추어 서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개뿔 같은 소리하고 있다. 제가 몇 가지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 천구백삼십 년대에 경제 공황이 오기 전에 보면 그때 이제 어제 어떤 분이 글을 보내주셨는데 그 말 맞지요? 당시 스페인 독감이 전 세계를 유행해서 지금 코로나처럼 재앙이 있었어요. 자, 그 속에서 각국들이 이 폐쇄 경제, 블록 경제를 추구했어요. 미국에는 주식 땅 등을 담보로, 자, 미국에는 주식을 한다고 은행에서 돈을 엄청나게 빌렸고, 당시 지금 빅테크처럼 철강, 철도, 은행, 식품 이런 회사들의 주식이 막 천정부지로 뛰어올랐고 주식 사기 위해서 막 땅도 잡혔어요. 그래서 팬데믹, 인플레. 그런데 그때도 보면 몇 차례에 걸쳐서 위기 상황들이 나라별로 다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제대로 느끼지 못했죠. 자, 요 근래에 보면 아시아의 금융위기, 한국의 아이엠에프 같은 외환위기, 또 미국의 구일일 사태, 그리고 이천칠, 팔 년 금융위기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하고 여러 상황이 유사하고 또 끝도 없는 지금 이 자산 거품이 계속되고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지금 상업용 부동산의 위기, 얼마 전에 아이엠에프가 미국의 지금 위기에 대해서 경고를 했지요. 미국이 부채, 은행 취약성, 무역 장벽 등으로 여러 가지 경제적 위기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 지금 미국의 경제가 레이거노믹스로 규제를 완화했죠. 팔십 년대. 그 이후에 제조업이 초토화돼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날 미국 경제가 만성적인 불안에 시달리고 있어요. 지금 미국 경제가 일부는 호황, 일부는 불황으로 나타나는 이유는 고소득층의 소수와 저소득층의 다수를 평균을 넣어서 이렇게 분석하니까 미국 경제가 호황이다라고 나오는데, 지금 미국 저소득층은 식료품도 줄이고 있는데 고소득층은 초호화 크루즈, 어? 초호화 리조트에서 돈을 쓰고 있죠. 근데 이 평균을 내니까 미국 경제가 호황인 것처럼 착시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대공황 직전에 보면 미국의 부자들이 엄청나게 써댔어요. 우리가 위대한 개츠비를 보면 그게 미국의 전간기라고 부르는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 차 대전이 있기 전 미국의 천구백이십 년대 시절을 그 위대한 개츠비라는 영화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류층의 도덕성이 무너지고 다수의 비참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 속에서 지금 미국의 대공황이 오기 시작한 거죠. 자, 대공황이 이제 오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다수의 임금 노동자들의 소비가 줄어들었죠. 양극화가 극대화됩니다. 지금 똑같잖아요. 지금은 사 차 산업으로 인해서 임금 노동자에게 돌아가는 월급 액수가 지금 줄고 있죠. 제조업이 거의 소멸되고 스마트 팩토리니 해서 자동화 공정이 진행되고 사 차 산업으로 가면서 애플이나 구글이 얼마나 많은 노동자를 고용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벌어들이는 전체 매출 순이익에 비해서 노동자에게 주는 월급이 점점 작아지는 형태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대공황이 오던 천구백삼십 년 전후에서 그 다음에 지금 한국, 지금 전 세계의 이천이십사 년 전후에서의 모습이 흡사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삼십 년 되기 직전에 국지적으로 일본은 저 만주사변 중국 침공을 일으켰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데 그때 일본이 만주를 점령한 것은 쌀이나 기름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일본이 그때 계속 이십 년대 공황이 계속되어 굶어 죽는 사람이 전국에 수만 명이 나왔, 수십만 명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그 돌파구를 열고자 군국주의화 되어서 만주를 침공했어요. 또 중일전쟁을 일으켰고요. 지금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중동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도 결국 땅을 놓고 벌어지는 문제고요. 그래서 이런 공황적 사태가 오기 전에 견디지 못한 나라가 이웃 나라를 군사적으로 침공을 하는 일이 흔해지는데 그것도 유사합니다. 지금 불황이 장기화되고 있지요. 한국의 불황은 언제부터 이 노골적으로 이렇게 되었나라고 보면 여러분이 봤을 때 코로나 직후부터 이 불황이 이제 지속되고 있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한국도 지금 사 년째 불황을 겪고 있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런데 이 장기 불황에 물가가 올라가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지금 미국, 한국, 세계적으로 유럽 등 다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유례없는 고금리 사태가 지금 세계적으로 지속되고 있어요. 자, 부채는 각 나라마다 엄청 늘어났고 여기에 늘어난 부채는 상당 부분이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의 가치에 투자하기 위해서 얻은 부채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서 부채로 이루어진 이 부동산, 주식, 증권 등의 가치가 거품이 잔뜩 부풀려져 있다라고 봐야 돼요. 빚으로 쌓아 올린 거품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한계에 와서 한국도 보면 부동산 피에프 대책을 해결하기 위해서 금감원이 달라붙어서 지금 오, 저, 내일부터 이제 금융사들 실사한다고 난리를 떨고 있잖아요. 솔직히 지금까지 부동산 피에프 대책이라는 거에 총선 이후로 연기해 왔고, 이제 총선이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연기할 수 없으니까 이걸 이제 정리하겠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총선 전에 막 있는 대로 터졌더라면 가뜩이나 어려운 총선이 더 어려워졌겠죠. 그러니까 총선 뒤로 미루는데 작년부터 일 년을 소모해왔지. 이거 해결을 한 거는 한 개도 없어요. 이제 해결하겠다고 달라드는데 그 해결하는 시점에 부동산을 띄워서 부동산 가격이 높게 만들어야 된다는데, 부동산 가격이 높은 것은 서울에 몇 군데밖에 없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지금 부동산 가격이 여전히 형편없이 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에 문제가 되는 멈춰선 공사장들이 물려있는 돈들이 현 수준의 부동산 가격 상승 정도로 해결될 수 없다라는 것도 명확해요. 미국의 지금 오피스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해결 방법이 없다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문제입니다. 그래서 언제 터지느냐라고 기다리고만 있는 상황이죠. 미국의 지금 사상 유례 없이 높아진 정시 가격은 반토막이 언제 나느냐 기다리고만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는 것은 세계 경제에서 키 멤버도 아니고 변두리에 그냥 꼽사리 끼어 있는 수준에 불과해요. 자, 그런데 이 세계 주요 경제 멤버들이 지금 맛이 가버렸는데 한국의 경제가 되살아나서 회복이 된다라는 것은 기대를 하기가 어렵죠. 미국의 경제가 되살아나기 어려운 게 미국이 제조업을 포기해버리고 금융투기 자본화가 너무 진행이 돼버려서 미국에 뭐 공장 몇 개 만들고 이런다고 미국 경제가 되살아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미국은 지금 기축통화 달러에 의존해서 빚내서 살아오는데 너무나 익숙해져 버렸어요. 코로나 때 미국에 집집마다 뿌린 정부에서 나눠준 상상을 초월하는 보조금, 그 돈이 전부 빚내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저 위험성, 이런 것들이 이제 한계에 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경제가 회복된다라고 관료들은 자꾸 이야기해요. 이창용이나. 도대체 한국의 경제가 어디서부터 회복이 될까요? 소비자들이 쓸 돈이 있어야 회복이 될 건데 소비자들이 쓸 돈이 있나요? 오늘만 보면 자, 세금이 올랐는데 세금은 명목소득을 기준으로 올리는데 실질 소득이 줄어들고 있는데 세금이 올라가서 너무 힘들다. 세금도 명목소득이 아니라 실질소득 기준으로 세금을 매겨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전적으로 옳은 이야기라고 봅니다. 조금씩 소득이 올라갔지만은 다수의 사람들은 쓸 돈이 더 적어져 버렸어요. 가처분 소득이.
의식주 비용이 과거보다 너무 많이 들고 또 애들 교육 비용, 보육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소비를 할 여력이 지금 생깁니까? 그래서 나라의 소비가 거의 씨가 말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를 보고도 과거의 호황기를 생각하면서 지어놓으면 다 팔리던 시기를 생각해서 거품이 잔뜩 들어간 부동산. 어제 보니까 과천의 아파트가 한 평에 오천팔백만 원요? 기가 차더만요. 그리고 서울에 무슨 요즘 분양이 되는 아파트들 평균 평당 단가가 기본 오천만 원 됩니다. 스무 평짜리가 일억이고 삼십 평짜리는 십오억이에요. 그래서 내가 돈이 있는 사람이 저렇게 대한민국에 많나? 저 다 빚으로 살 건데 맞벌이를 해도 월급을 모아가지고 집을 사는 정도 모으기라는 거는 거의 초인적인 인내가 필요한 거고, 거의 또 나이가 한 오십이나 돼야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죠. 그래서 다들 자기 수준에 걸맞지 않게 빚을 칠, 팔억씩 내서 집을 삽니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돈을 어떻게 갚습니까? 국가, 기업, 자영업자, 개인이 전부 다 빚내서 살자고 작정을 한 나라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나라에는 이제 끝이 올 거라는 건 명확한 이야기입니다. 한국도 지금요, 잘 나가는 몇 개 회사에 나머지 회사들의 이 쇠락이 다 감춰져 있고, 또 통계를 내니까 그나마 수출이 늘어난다 이러지, 몇 개 회사가 수출 대부분을 점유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나머지 회사들의 수출은 형편없어지고 있죠. 미국하고 비슷해요. 평균을 내니까 국민소득이 뭐 삼만 이천이니 삼천이니 하지, 실제로 따져보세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이천 불이면 사 인 가족이면 십삼만 불이 넘잖아요. 그러면 십삼만 불이면 돈이 얼마입니까? 거의 일억 한 사천에 가까운 돈이잖아요. 진짜 연수입이 일억 사천 됩니까? 사 인 가족 집에. 그런 집 몇 군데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가 이 처해 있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모든 것이 거품 속에, 빛 속에 가려져 있다는 거예요.